<laughs> 기운 빠집니다 오늘. 에이. <laughs> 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티비의 탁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십삼일, 네, 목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자, 어, 날씨가 또 좀 풀렸어요. 어우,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일하기 딱 좋죠. <laughs> 자, 아, 이번 주 잘 일하고 계시나요? 저는 뭐 그냥 운 좋은 날도 있었고 그냥 복귀만 해도 정말 감사합니다고 했던 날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또 다르겠죠. 매일매일이 달라지는 게 이 대리일 아니겠어요? 아, 오늘 그 공지 하나 보니까 우리은행에서 예전에 위비, 예, 위비 대리머니 해가지고 어, 보관해 놨다가 은행 가가지고 저희가 출금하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요거 이제 종료한다는 것 같아요. 그거 없어져도 되는 게 저도 안 쓴 지 꽤 됐거든요. 왜냐면 이제 안에서 출금하는 서비 그 기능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일부러 은행까지 찾아가서 어, 돈을 찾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별로 안 쓰던 이제 기능이었는데 결국에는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변하면 다 이제 어, 더 좋은 걸로 바뀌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또 어디 가서 일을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어, 현재 시간 열한 시 이 분입니다. 제가 오늘 좀 정신이 나갔나 봐요. 지금 블루투스 놓고 와가지고 불이 나게 지금 집에 갔다가 나왔습니다. 다시 그런 날이 있습니다. 뭔가 <laughs> 자꾸 빠, 빼먹고 나오는 날. 오늘 좀 그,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정신 없는 날입니다. 지금 마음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다시 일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원 가는 콜 잡았거든요. 어, 수원 그 정자동인 것 같습니다. 중부경찰서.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일단은 수원으로 건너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여기는 수원 정자동이고요. 자, 저는 여기 지금 이제 북문, 북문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쪽으로 가서 콜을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 여기는 콜이 없어요. <laughs> 조용합니다. 예전에 여기 정자동 옆에 먹자에서도 콜이 많이 나오고 했었고, 그다음에 뭐 인천이라든지 이렇게 평택 이렇게 내려가는 콜도 종종 잡았었는데, 어, 모았다. 어허. <laughs> 부천 가는 콜이 하나 뜨네요. 빠졌습니다. 아하, 항상 콜은 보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부천 도당동 가는 거 사만 오천 원짜리 콜이 하나 올라왔는데, 어, 콜이 하나씩 계속 올라옵니다. 뭐가 보이네요 계속. 어, 요거 좋다. 빨리 끄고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콜이 계속 올라왔다 빠져버리네요. 자, 아무튼 예전에 여기서 콜이 많이 나는데 지금 제가 지금 이동하는 방향에서 콜이 나오는 거예요. 정자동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예전에 비해서는 여기 먹자골목이 이렇게 콜이 많이 나오는 동네는 아니, 아닌 걸로 바뀐 것 같습니다. 자, 아, 일단 숙제는 했어요. 숙제 하나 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푸단을 켜고, 예, 이제 콜을 막 잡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지만 지금은 가장 많이 주는 거, 아이고 놓쳤다. 가장 많이 주는 걸 잡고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그 하남 가시는 분이세요? 그 이거 콜 부르신 곳에서 혹시 이동하셨어요? 아, 그럼 요 주소 있는 대로 찾아가서 일단 전화 드릴게요. 네. 네, 어, 현재 시간 열두 시입니다. 딱 열두 시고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송죽공원, 네, 지금 제가 있던 곳에서 한 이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진 곳인데, 여기서 하남 덕풍 갑니다. 덕풍. 금액은 삼만 육천 포인트니까 사만 오천 원 정도 되겠네요. 하남 가는 콜을 일단 잡았습니다.
여기 <laughs> 조용하네요. 조용해. 조용해서 일단 조금 나왔어요. 나와서 지금 북문 거의 다 왔는데, 아, 여기에 콜이 없어요. <laughs> 인계동은 들어가야 다 싶어가지고 인계동 쪽으로 방향을 딱 틀었는데 바로 여기에서 이제 카카오, 카카오에서 콜이 나왔네요. 아, 다행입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여기는 하남 덕풍동이고요. 손님이 술이 좀 많이 드셔가지고 못 일어나셨거든요. 근데 여자친구분이 올라올 때 혹시 못 일어나면 전화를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전화통화 해가지고 스피커를 딱 켰어요. 했더니 손님이 여자친구 목소리를 듣자마자 깨어나시더라고요. 어, 이게 정말 신기합니다. 아, 근데 진짜 못 일어나면 너무 너무 힘들어요. 근데 어, 한 방에 일어나시더라고요. 어, 정말 다행입니다. 아무리 흔들어 깨워도 안 일어나셨는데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laughs> 아, 여기 저 지금 하남 덕풍동에서 저는 요 이제 하남 나가는 길이에요. 나가는 길인데 고덕이나 이쪽으로 지금 넘어갈 계획을 갖고 있어요. 이 없네요. 없어. 어, 자, 이제 강 건너가는 거 요런 콜들은 좀 보이긴 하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코스가 아시겠지만 네, 서쪽입니다. 서쪽으로 이제 건너가는 콜들은 이제 다 잡고 이동을 할 계획인데 나와 줘야지 말이죠. 나와 줄 거라 <laughs> 믿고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함께 달리시죠. 네, 어, 현재 시간 네, 한 시 오십사 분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가락동까지 나왔거든요. 제가 있던 곳에서 여기까지 한참 나왔습니다. 한참 나왔어요. 나오는 동안 콜이 없어요. 어, 한 시간 넘, 밖에 안 넘었는데 한 시간을 넘게 여기서 죽은 거죠. 어, 네, 어렵게 왔습니다. 어렵게 왔는데 여기서 지금 자배 하나 떠가지고 도착지는 인천 삼산동, 네, 삼산체육관 역이고요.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그래서 잡았습니다. 일단 잡았는데 들어가면 한 두 시 사십 분? 한 세 시쯤 되지 않을까요? 어, 이거 완전 오늘 저조합니다. 저조해. 와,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헤매면 망한 거예요. <laughs> 아, 갔다가 연결, 연결해서 이렇게 바로바로 타야지 돈을 버는데 요렇게 움직이면은 망합니다. 망해. 반성해야겠습니다. 오늘. <laughs> 오늘의 동선을 한번 방서, 반성하고 저는 일단 삼산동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집 근처 벌써 들어가면 재미없는데, 아, 갈만한 콜이 없네요. <laughs> 기운 빠집니다 오늘. 에이. <laughs> 네, 현재 시간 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앞에 <laughs> 네, 인천 삼산동이고요. 자, 아, 삼산동 바로 집 앞입니다. 진짜 길 건너가 저희 집이거든요. 오늘 사실 제가 좀 낮에 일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눈 뜨자마자부터 좀 미팅도 있었고 연달아 포장, 쇼핑몰 포장해가지고 물건 보내고 정신없이 그냥 하루를 보냈거든요. 그리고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자고 이제 나오긴 했는데, 아, 제가 오늘 좀 멍한 것 같지 않나요? 네, 너무 피곤해, <laughs> 너무. 그러다 보니 아, 아까부터 촬영하면서 자꾸 멍 때리게 되고 <laughs> 결국엔 일도 손에 안 잡히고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저희는 멘탈과 체력을 예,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오늘 저는 이제 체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자, 아, 아직 그래도 한 시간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제 전략은 송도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어, 금액이 괜찮으면 가겠지만 지금 그거보다는 부천 쪽이나 여기 인천 계양 요쪽 라인으로 어, 다니는 콜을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월이나 이쪽 넘어가니까 세, 세 시 넘어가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운전이 좀 길게 하는 게 좀 힘들어서, 예, 여기 가까운 쪽 콜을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싶네요. <laughs> 일단 가시죠. 네, 현재 시간 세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마지막 콜 잡았습니다. 여기서 산곡동 들어가는 거 만 이천팔백 포인트짜리 콜 잡았고요. 요거 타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눈이 막 감겨오기 시작했어요. 더 타고 싶었는데 아, 나가는 콜은 없고 요것도 이제 한 삼십 분 만에 간신히 나온 것 같습니다. 요거라도 타고 일단은 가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곡동으로 가시죠. 네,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오 분입니다. 저는 여기 산곡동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재개발 돼가지고 쫙 뒤에 보시면 다 아파트가 지금 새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옛날에 그 영화다방 사거리 앞쪽에 그냥 이렇게 바뀌는 또 다른 세상이네요. <laughs> 여기도 이제 한, 어, 시간이 지나면 아파트 사람이 꽉 차겠죠. 뭐 여기도 이제 베드타운이 되는 겁니다. 베드타운. 여기 어딘가에서 이제 술집이 좀 있어야, 어, 좀 콜이 좀 이렇게 나올 텐데, 그 지역은 바로 여기 영화다방 사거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이제 사람들이 몰려오면 어딘가에 여기 술집 상권이 생길 거고, 요 앞에가 그 옛날, 어, 상권들이 조금 살아나지 않을까. 아, 뭐 아직도 먼 얘기죠. <laughs> 자, 아, 오늘 너무 피곤해요. 너무너무 피곤합니다. 거의 역대급. 아, 왜 이렇게 피곤하죠? 확실히, 어, 낮에 피로가 이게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저녁에 일을 나오니까 뭐 진짜 멍하니 일을 한 것 같아요. 일을 할 때 콜들을 보면서 막 머리 회전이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음, 머리 회전도 안 되고 그냥 멍한 상태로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고 안 난 게 다행이에요. 항상, 예, 여러분 체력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정말 피곤합니다. 지금 빨리 들어가서 이제 머리, 머리만 대면 잘 것 같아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저도 탁대리도 오늘 수고 많았어요. 네, 이런 날도 있죠. 예, 피곤한 날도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이거, 이거 여러분들 조절 잘 하세요. 처럼 오늘 같이 이렇게 조절 실패한 날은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항상 멘탈과 체력은 항상 상태, 최고의 상태를 유지해야지 돈을 많이 번다. 잊지 마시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수고 많으셨습니다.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